안녕하세요, 여러분. 트로트 소녀 윤세랑이에요. 반가워요. 아니, 오늘 서산의 한 마을에 보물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으러 왔습니다. 그 보물이 무엇인지 저와 함께 찾으러 가보시죠.
여러분도 저와 함께 마을의 보물을 찾으러 가 보실까요? 제가 찾은 곳은 마룡리 마을이었는데요. 냉큼 달려가서 인사드렸습니다.
누군지 아세요?
홍지훈.
저는 트로트 가수 윤서령이라고 합니다. 네.
예. 아니, 얼굴 이렇게 보니까 비슷하대.
아.
너무 예뻐요. 여기 서산에는 마늘하고 생강이 특산물이어서 참 좋아요.
네네. 네네.
예, 생강.
아, 그럼 이게 생강이에요?
예.
생강이 이게 땅에서 나는구나.
서울 사람들은 이거 보면 이게 대나무라고 그래요.
아니, 근데 이게 대나무 같아요, 어머니.
예, 대나무 같아요. 너무.
제가 시장에서는 봤었지만 이렇게 땅에서 나는 거 처음 봐요.
아, 그래요?
윤서령 내가 텔레비전 계속 봤는데 이 실물이 더 예쁘네.
아, 정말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버지 센스쟁이시네.
예. 노래 한번 불러볼까?
싸, 척하면 척이지 웬 말이 많냐.
어서
당신 하나 실과 바늘이야.
어서
눈만 봐도 척척척, 말 안 해도 척척척, 통하는 사이인 거야.
어서.
나 서산 생강 최고.
특산물인 생강 수확 시기라 정말 바쁘시대요. 제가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?
한참 바쁜지 좀 도와주고 가야 할 거 아니요?
그렇죠. 제가 윤서령이 아니겠습니까?
예,
제가 트로피점의 윤서령 아니겠습니까?
예. 어이구, 잘 뽑네.
잘 뽑죠, 아버지.
예.
이렇게 털어주고. 저 잘하죠, 일.
예, 잘하네.
그럼 생강이 이 마을의 보물이에요?
생강이 마을의 보물이지만은 그보다 더 보물이 있어.
네네. 어떤 거예요, 그럼 아버님?
그거는 나중에 알려줄게.
아, 뭐예요, 아버님? 그럼
일만 열심히 해. 가서 다 보여줄게.
아, 알겠습니다.
마을의 진짜 보물을 찾기 위한 여정. 이게 생각보다 힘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온 힘을 다해 도와드렸습니다.
<laughs>
농촌에 인력이 없어가지고 서령 씨 같은 사람이 필요해.
네. 아, 그쵸. 저처럼 이렇게 힘있고 힘차게.
어. 이야.
야, 이거 보세요. 저 일 잘한다니까요, 여러분들.
노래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이.
아.
이 정도 체력이면 차기 청년회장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곧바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어우, 못 들어?
야, 이건 기합으로도 안 되네요.
들 줄 알면 한 푸대 줄라 했더니 소용없네. 들면 가지고 가. 됐어, 됐어. 야, 한 푸대 줄게. <laughs>
어디 가시나요?
아버님 한마디에 번쩍 들었어요.
어디 가세요? 난 들었는데.
빨리 들었어야지. <laughs> 선영 씨, 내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줄게.
혹시 보물?
여기 있지? 이거를 다 열어봐. 열어야 돼.
이곳은 생강을 저장하는 토굴인데요. 드디어 진짜 보물을 찾은 걸까요?
꽤 깊은데요?
옛날에는 우리 생강을 전부 다 하나씩 내려서 여기다가 다 저장을 했어요.
아, 깊이가 얼마나 될까요, 아버님?
4m 내지 5m. 그리고 내려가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한 10m.
이야.
작년까지만 해도 이 토굴이 보물이었는데 생강 저장을 했었어요.
네. 네, 네. 그럼 이게 보물이 아니에요?
그런데 금년도부터는 따로 보물이 또 있어요. 이보다 더 좋은 보물이 있어요.
지금 그 보물 어디 있습니까?
저만 잘 따라오시면은 그 보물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
네네.
새 보물이요?
다른 곳으로 이동해 봤는데요.
여기가 보물이지.
아, 여기가 보물이에요?
그럼
아니, 이게 보물이라고요? 와, 잠깐만, 뭐야?
마을의 진짜 보물 드디어 찾았습니다. 얼마 전 농업촌 상생협력기금을 지원받아 생긴 저온창고인데요. 농촌의 발전을 위해 탄생한 만큼 마을 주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죠.
토굴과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뭐예요, 여기?
토굴에 비해서 저장성도 좋고 그만큼 또 안전성이 있기 때문에 저온 창고를 다 선호하는 겁니다.
네. 아, 네.
최초로 우리 마을에 이제 그 시도를 해가지고 연말에서 부러워하고 많이 우리 마을을 칭찬을 하고 있죠.
네.
뿐만 아니라 농가 소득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. 이 정도면 귀한 마을의 보물 맞겠죠?
오!
저온 창고 덕분에 더욱 활기차진 마론리 마을. 앞으로도 늘 응원하겠습니다.